앞니 치료 목적으로 보통 라미네이트를 많이 시술하고요. 앞니 치료 목적, 이제 이가 좀 깨졌거나 충치가 심하거나 그래서 떼우는 치료를 하기에는 너무 좀 범위가 커가지고 이걸 좀 씌웠으면 좋겠는데 치아 뒤쪽이나 다른 부분은 괜찮아서 뒤쪽까지 씌우기에는 좀 아깝고, 그럼 그때 결정하는 게 라미네이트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. 치아의 모양이 좀 이상하다든가 아니면 치아의 표면에 흠이 있어서 충치는 아니지만 색깔이 되게 이상해서 좀 변색이 심한 분들, 그런 분들 어떤 미적인 목적으로 시술한 경우도 있고요. 그리고 치아가 벌어져 있는 경우에도 치아를 떼어서 치아를 키울 수도 있고, 얇게 이제 치아 큰 치아를 붙여서 마무리할 수도 있고, 그런 식으로 이제 미적인 목적에도 많이 시술을 하게 됩니다. 어금니 같은 경우는 라미네이트를 치료하면 안 됩니다. 하는 치과도 의사도 없을 거고요. 왜냐면 해놓으면 다 떨어지거든요. 씹다 보니까. 이제 삭제를 많이 하면 시리겠죠. 적게 하면 덜 시리고. 치아를 삭제하는 과정 중에서는 진짜 최소 삭제를 할 경우에는 마취 없이 진행하기도 하고요. 그만큼 안 아프니까. 그리고 삭제를 좀 더 해야 되는 경우에는 보통 마취를 하니까 삭제하는 과정 중에 통증은 걱정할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. 치아가 작은 치아를 키워야 되는 경우, 그리고 들어가 있는 치아를 좀 이렇게 좀 나아 보이게 만들고 싶다. 치아를 두껍게 만들겠다. 치아를 좀 이렇게 내보내고 싶다. 그런 경우에는 그냥 좀 두께 있는 라미네이트를 붙이면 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무삭제로도 가능합니다. 당일 라미네이트도 가능한데요. 그거는 특수 기계가 좀 있어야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치아를 갈고 나서 이제 본을 뜨고 거기에 이제 치아를 만들어 오는데, 만드는 거를 일반적으로 옛날 같은 경우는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그 도자기 포세린 파우더를 쭉 올려가지고 그걸 굽는 과정으로 도자기 굽는 과정으로 만들게 됩니다. <clears throat> 하나하나 이제 수작업으로 만들게 되는데, 최근에는 이제 컴퓨터로 이제 그 삭제된 모양을 스캔을 딱 떠가지고 거기다가 이제 블럭을 이제 기계가 깎아주는 캐드캠 방식을 많이 쓰게 되거든요. 그 경우에는 이제 당일 치료가 가능합니다. 제작 시간이 한 3~4시간 정도 걸리는 걸로 알고 있고요. 대신 블록을 깎아서 만들다 보니까 어떤 색상 표현이나 어떤 그런 차이가 좀 나게 돼요. 그래서 그건 이제 그 기존의 라미네이트 만드는 방식, 그 다음에 one day로 라미네이트 만드는 방식, 그 두 차이에 대해서는 충분히 인지를 하시고 어떤 색상이나 모양이나 그런 얘기를 잘 들으시고 자기가 선호하는 쪽으로 결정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치아 미백이 라미네이트인 줄 알았어요. 미백과의 차이는 무엇이죠? 치아 미백은 치아를 갈거나 그런 게 아니고 그냥 약제를 이용해서 치아의 색상을 빼내는 방법이라서 치아에 손상이 되지는 않습니다. 대신 손상이 되지 않는 만큼 효과에 좀 한계가 있어요. 치아가 가진 성질이 있으니까. 태생적으로 좀 많이 변색된 치아들은 좀 되지는 않고, 보통 이제 황니가 미백이 잘 된다. 그럼 황니들도 미백이 잘 된 편이고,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. 그냥 치아가 줄무늬가 있다든가 여러 가지 좀 흠이 있는 경우에는 그 흠들이 해결되지는 않아요. 그게 미백의 한계점이긴 하고, 장점은 자기 치아 그대로 가져가는 거.
근데 라미네이트는 이제 치아를 갈고 씌우다 보니까 그 색상을 좀 밝게 만들어 버리면 그게 자체가 그냥 미백 효과를 가지게 되거든요. 그래서 좀 욕심을 내서 미백 효과를 위해서 라미네이트를 하시는 분도 가끔 있긴 한데, 라미네이트의 목적은 미백은 부수적인 부분이고 어떤 치아의 형태나 모양적인 부분에 문제가 있는 경우, 그런 경우가 이제 첫 번째 시술의 이제 이유니까 그런 경우에 부가적으로 치아 미백 효과를 가져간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나을 것 같고요. 보통 이제 미백을 하더라도 미백의 효과 분명히 한계가 있으니까 만족을 못하는 분들이 있으시거든요. 그 경우에는 미백 효과를 위해서 라미네이트도 고민해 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, 그때는. 그래서 일단은 치아의 밝은 치아를 원하신다면은 라미네이트보다는 미백을 먼저 해보고 그 결과를 보고 나서 아, 나는 이게 아닌 것 같아요 그러면은 그때 좀 더 밝은 색상에 대한 라미네이트를 고민하시는 게 순서 같습니다. 보통 이제 라미네이트와 교정 어떤 치료를 받아야 할지 고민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, 어떤 치료가 적합한지는 좀 치상태를 봐야 되긴 하거든요. 근데 일반적으로 크게 이제 이렇게 구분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교정은 치아를 움직여서 치아 위치를 바꿔주는 술식. 그래서 내가 치아가 위치가 되게 이상하게 나와 있는 것 같아. 그것 때문에 울퉁불퉁한 것 같아. 그러면 교정이 낫고요. 그리고 라미네이트는 치아의 모양이나 색깔적으로 뭐 문제가 있어서 좀 안 이쁜 치아들. 나는 치아가 하나 너무 크고 하나 너무 작고 아니면 치아가 깨져가 이상해. 그런 경우에는 라미네이트. 치열적인 문제랑 치아 어떤 모양적인 치아 자체의 문제를 두 가지 다 같이 가지고 계신 분이 계시거든요. 둘 다 치료해야죠. 뭘 먼저 할지는 좀 봐야 되는데, 일반적으로 라미네이트한 치아들도 교정이 가능하긴 한데 교정하다가 라미네이트가 깨지거나 그런 경우도 있기 때문에 뭐 상악마가 임시로 해놨던가 아니면 교정하고 라미네이트 한다던가 그런 식으로 진행하는 게 맞고요. 그리고 나는 꼭 라미네이트를 하고 싶어. 근데 삭제를 최소화할 수 없는 치아들이 있거든요. 그런 경우에는 부분적으로 짧게 한 2, 3개월 교정해서 걔를 좀 위치를 좀 바꿔놔주고 라미네이트를 하게 되면은 좀 이뻐질 수는 있어요.